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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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어느덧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마지막 주 예배를 감사함으로 올려드립니다. 저희는 아직 어리고 부족하지만 럽럽 축제 예배를 통해 배웠던 말씀들 잘 기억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족과 친구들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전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오늘 예배의 모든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수 있도록 모두 집중해서 예쁘게 예배드리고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말씀 전해주실 목사님께도 성령님 함께 하셔서 능력 더하여 주실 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분이에요. 처음부터 스스로 계신 영원한 분이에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인지 알아보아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정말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된단다. 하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거라. 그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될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스르륵 스르륵 뱀이 하와에게 다가와 물었어요.
헤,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아니, 우리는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어. 하지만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고 하셨어.
아니야, 그 열매를 먹어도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아. 오히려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아삭아삭 꿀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그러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으, 부끄러워.
부끄러워. 무서워.
무서워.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가득해졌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 꽁꽁 숨었어요.
하와, 너 때문에 열매를 먹은 거야.
아니야, 뱀 때문이야. 아담과 하와는 서로가 잘못했다고 말하며 싸웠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죄가 들어왔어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어요. 우르르 쾅쾅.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어요. 서로를 미워하고 싫어했어요. 때리고 아프게 만들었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막혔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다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구원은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어요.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